야, 유노, 유노, 유노. 이것도 찍어야지.
아, 미쳤나. 그거 아니지. 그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뭘 내려놔, 놀러 왔는데 찍어야지.
아, 놀러 왔는데 그러는 건 아니지.
아, 여기 게장도 있다 하더라.
아, 진짜?
응, 게장 먹으러 가자.
안녕 여러분, 유노입니다. 저희 오늘 놀러 왔는데 영상 찍게 됐네요. 이 놀러 오면 먹을 수 있는 우리 바베큐나 이것저것 그리고 액티비티 활동하면서 영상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게장 판다고?
응, 게장 있어.
아, 그럼 게장 먹으러 가자.
자, 여러분, 저희 오늘 첫 끼 간장게장이랑 양념게장 있는데 생각보다 여기가 음식이 너무 잘 나와가지고 풀빌라에서 이렇게 밥이 잘 나오는 건 좀 신기하네요. 맛있겠다. 여기 일단 여기 간장게장 요거랑 양념게장 그리고 여기 홍합 미역국이라고 하거든요. 옥수수밥이다. 이것도 옥수수 흑미밥. 이렇게 요거는 덜어놔서 일단 숭늉 만들어 먹으면 될 것 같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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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그래, 그만.
게장 맛돌이에서 처음 먹고 너무 맛있었는데 여긴 어떨지. 오, 계란 프라이 여기 봐봐. 붓겠습니다 저는. 자, 여기 간장이랑 게장 살짝이랑 계란 이거 살짝 비벼줄게요. 오, 매콤하다. 약간 간장 베이스가. 맛있다. 이건 그냥 이렇게 빨아 먹으면 되나?
살짝 깨물어 먹는 걸 추천하는데, 깨물어 먹는.
아, 진짜 많이 안 먹어봤구나, 게장.
오, 새우도 있어.
오, 새우가 저래 나오네.
간장새우 초밥. 맛있는데?
아직 식진 않아.
어, 이게 그거라 다행, 열기 보존돼서 다행이네.
양념게장. 아, 양념이 맛있다. 진짜 튼실하다.
와,
요 밥은 다 먹었고 이거 물을 너무 빨리 가고 싶다. 아, 이거 돌미역 맛있네. 아, 맛있다. 아, 여러분 지금 게장 먹고 깡통 기차래요 이거. 아, 여기 뒤에는 저희 영상에 출연하신 적이 있는 형님 두 분들, 그리고 앞에 왕규와 여기서 일하고 있는 직원 형까지. 아이씨! 아이씨 달려주세요! <laughs> 오호! 와! 더 빨리 더 빨리! 오호! 이야! 와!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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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재밌다. 근데 이거 타니까 시원하기도 한데 땀난다. 물놀이 가실? 빠밤. 저희 보트 타기로 했어요. 아니, 그래도 왔는데 보트 타봐야 될 것 같아서 보트 한번 탈게요. 나이스! 안녕하세요. 와, 죽이네. 이야. 와. 아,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카메라가 못 담는다, 이 풍경을. 갈매기, 갈매기. 여러분 갈매기. 나도. 나도.
니 먹을 거잖아.
맞아.
새우가 세 개만.
저 새우깡 더 먹어도 되나요?
진짜 먹고 싶어서 오네. 주황 갈매기.
<laughs> 야, 맞아요. 진짜 정사예요. <laughs>
빨리 찍고 빨리 빠지게.
아, 맛있다. 자, 저희 이제 이거 끝나면은 저희 숙소 돌아가서 바베큐 먹을 거예요. 이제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저희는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어우, 눈 매워. 이번만큼은 제 먹는 거 위주로만 찍겠습니다.
원래 고기 구워 먹을 땐 식혜로 구워 먹어야 되는데.
옆에 사운드가 들리더라도 모르는 채 해주십시오. 와, 와, 카레가루.
그런 마인드.
카레가루가 왜 맛있지?
왜? 왜 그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는데 나를?
부럽다.
당신 여자친구한테나 잘하세요. <laughs>
카레가루 찍고 그 다음에 쌈장 찍고
하나 형 여기서 형 거 꺼내야겠다.
쌈카.
근데 형은 의자가 있다.
와우.
아, 그냥
여러분 안녕. 와, 잘 시간인데 저 아까 사놓은 컵라면 출출해가지고 짜파게티랑 육개장, 전자레인지 살짝 데핀 거 한입 하실?
차 좀 그만 먹어.
한입 하실래요?
안 먹을래.
아무도 안 넘어오는구만. 여기 치킨도 배달될 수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여기 치킨집이랑 피자집 딱 배달 한 군데 된다고.
배민 켜봐야겠다.
아니 그러니까 배민도 오면은 딱 한 군데만.
강남구에서 갑자기 소통.
그거 뭔가 실시간으로 찍어가지고 보여줬는데 딱 한 군데 배달 중인데 그것도 이제 배달 안 된다고. 시간 지나가지고.
아, 시간 좀 있으니까 안 되겠다. 아, 이거 짜파게티 전자레인지 데핀 거 이게 제일 맛있겠다.
골드 찍었다. 골드 생각이. 골드 100명
아, 딱 한 젓가락만 더.
내 보내고 집에 가가지고
와, 밥 하나 대표 나왔거든요. 이 밥을 반갈 해줄게요. 아, 숟가락 안 챙겼네. 에이, 뭐 그냥 먹지 뭐. 반, 여기 반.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와우.
내가 저 짜파게티 컵을 20살 이후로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 방학 때 애들을 불러놨어. 학교에서 밥이라도 줘야 되는 거야, 얘가. 그 당시 매점에서 10,000원이면.
오늘 다 먹었어요. 야식 끝. 예, 이만 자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내일 조식 때 봐요.
아, 여러분 목소리 <laughs> 엄청 생겨버렸네. 아, 조식 먹으러 왔고요. 딱 그냥 기본 집 반찬들. 맛있겠다. 이거 옛날 소세지에 계란 묻힌 그거네. 옥수수밥. 옥수수밥이에요. 어묵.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김치가 되게 시원한 냄새 난다.
너랑 안 맞을 수 있어.
김치 신김치인데 되게 약간 엄청 시원하고 엄청 자극적이다. 이제 전구이 찌짐도 주시네? 여러분 <laughs> 찌짐도 주세요.
오랜만에 느껴보는 경상도 바이브야.
야,
아,
아침인데도 진짜 개 맛있다.
맛있다.
<laughs> 맛있다.
아, 근데 옥수수밥 맛있다.
그러니까 옥수수밥 진짜 맛있어.
나중에 해줘. 이 옥수수 좋아하잖아.
분명 밥을 아까 엄청 많이 푼 것 같았는데.
밥 다 먹었어요.
아,
가운데 있는데 한 공기 더 먹어요.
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5,000원에 여기 뚝배기로 미역국 나오는 거 괜찮은데? 제가 원래 홍합 미역국 진짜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약간 참기름 싹 넣은 듯한 느낌 나고 고소하고 요것만 있어도 밥 뚝딱인데? 아, 잘 먹었다. 와, 어제 게장부터 시작해갖고
고기, 과자를 쭉. 나 자기 전에 또 육개장이랑 짜파게티 끓여 먹었거든. 아, 진짜? 그리고 요트에서 먹었던 새우깡이 너무 맛있었다.
하루 만에 5kg가 찌는 유튜버가 있다? It's me. 근데 확실히 여행을 와도 여행 가는 즐거움 중에 세 개 중 하나는 같이 가는 사람들, 또 하나는 그 와서 노는 것들, 또 하나는 제일 중요한 음식 먹는 거. 촬영할 생각 없이 그냥 왔는데 영상 남기니까 또 좋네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랑 알림 설정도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 쿠키. 사장님 더 빨리 달려주세요. <laughs> 이야, 완전 재밌다. <laughs> 이야, 이야.